날이 진짜 덥네요. 오늘은 좀 오후 늦게 일이 있는 날이라서 오전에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이제 런닝머신도 타고 그리고 집에 와서 이제 씻고 준비하고 나가려고 합니다. 아, 근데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여름 진짜 싫어하거든요. 너무 열을 많이, 더위를 너무 많이 타가지고 아, 너무 싫어하는 여름이 벌써 와버렸네요. 이제 제 주변에 이제 지인분들이 갑자기 왜 피트니스 대회를 나갈 생각을 했냐 이런 질문을 꽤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제가 사실 이십 대 때는 운동을 정말 해본 적이 없었어요. 이십 대 때는 사실 좀 살이 쪘다 싶으면 그냥 한 일주일 정도 좀 굶고 그렇게 하면은 살이 다 빠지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이십 대 때는 사실 건강하게, 음, 다이어트를 하지 못했던 거죠. 그냥 무작정 굶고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정말 저의 이십 대는 요요와의 전쟁이었어요. 요요와의 전쟁이라서 다이어트를 이만큼 해놓으면 이제 그 다음 살이 이만큼 찌고 그 다음에 또 다이어트를 해놓으면 요만큼 빠졌다가 다시 급하게 살이 찌고 하다 보니까 계속 요요와의 전쟁으로 이십 대를 많이 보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한약 다이어트도 제가 해봤었고 한약 먹는 걸로 다이어트도 해봤었고 그리고 식욕 억제제 같은 것도 어, 병원에서 처방을 받아서 먹어보기도 했었어요. 근데 그때만 살이 빠지지 막 건강하게 다이어트가 된 게 아니다 보니까 살이 더 잘 찌는 체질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요요로 이십 대를 보내다가 삼십 대가 되고 나서부터는 정말 급격하게 군살도 너무 많이 붙고 특히나 막 옆구리 쪽 안 보이는 쪽 있잖아요. 막 옆구리, 등 이런 데에만 부-, 살이 막 군살이 붙고 허벅지 뒤에 특히 엉-, 엉덩이 밑에 이런 데에 살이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 아, 이제 도저히 굶으면서 다이어트는 하면 안 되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남편이랑 같이 헬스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헬스가 제 몸에도 되게 잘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처음엔 잘 몰랐는데 한 두 달, 세 달 하다 보니까 몸이 많이 변화가 되는 거가 눈에 보이고 군살도 많이 없어지는 것도 보이면서 좀 재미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재미를 많이 느껴서 그래서 헬스의 재미를 많이 느껴서 바디 프로필이 끝나고 나서 좀 몸에 욕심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어, 막 근육도 많이 키워보고 싶고, 사실 언제 또 저한테 이런 기회가 올지 모르고 또 언제 제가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올지 모르다 보니까 이왕 운동을 시작했고 재밌게 하고 있으니까 어, 힘을 한번 받아서 도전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하반기에 대회가 많이 있다고 해서 한번 그때까지 근육을 만들어서 몸을 키워서 나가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사람이 이중적인 마음이 큰가 봐요. 제가 바디 프로필 촬영할 때는 아, 나 이제 바디 프로필 끝나면 몸 엄청 키워봐야지 생각을 했어요. 그때는 막 사십팔 킬로그램까지 내려가고 몸이 막 그냥 거의 근육도 많이 없는 상태로 그냥 마른 느낌이 들었었는데, 또 이제 바디 프로필이 끝나고 지금 이제 다시 수분도 몸에 많이 차고 그만큼 운동도 더 강도 높게 하면서 몸을 어떻게 보면은 키워나가고 있는 상태인데, 또 이렇게 몸이 살짝 불다 보니까 아, 그때 말랐을 때는 옷핏도 좋고 되게 좋았는데 막 이런 마음이 들면서 이중적인 마음이 들더라고요. 사람의 마음은 참 간사하죠. 그래도 이왕 대회에 나가기로 했으니까 뿐 저의 모습도 사랑하면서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 어차피 이겨내야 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저는 이제 오늘 퇴근을 하고 집에 왔는데, 어, 오늘 오전에 운동을 갔다 왔지만 저녁에도, 어, 가서 가볍게 운동을 할까 합니다. 근데 이제 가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아서, 어, 몸 좀 집에서 풀고 가려고요. 그래서 보통 저는 몸을 이제 운동하기 전후로 풀어주는 편인데 폼롤러를 이용해서 자주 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용하는 폼롤러는 민자로 생긴 폼롤러랑 그리고 이렇게 오돌토돌한 폼롤러로 몸을 운동 전후로 풀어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폼롤러로 몸을 안 풀고 그냥 가볍게 스트레칭만 맨손으로 하고서 운동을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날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 무릎이 너무 아파서 정말 다리가 꺾이는 것처럼 무릎이 너무 아파서 그 뒤로는 진짜 폼롤러로 몸을 잘 풀어주고 있어요. 운동만큼이나 스트레칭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하대요. 그래서 그 뒤로는 잘 풀어주다 보니까 뭐 근육통 같은 것도 많이 없어지고 뭉쳐서 아팠던 것들도 많이 없어지고 몸도 개운하고 가볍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한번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remember when we were staring at a photo. Don't forget the way you look me in the eyes. And I keep you in my heart. In my heart is where you are. I still think of you. I want you coming back. I remember when we were staring at a photo. Don't forget the way you look me in the eyes. And I keep you in my heart. In my heart is where you are. I still think of you. I want you coming back. Call me when you want, baby, I can take it on my heart. Oh, yeah, yeah. Give me your love, yeah, yeah. Call me when you want, baby, I can take it on my heart. Oh, yeah, yeah. Give me your love, yeah, yeah, yeah. I remember when we were staring at a photo. Don't forget the way you look me in the eyes.